할렐루야! 이제 구약 통독의 대장정을 마치고 드디어 신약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말라기 선지자의 활동 이후 성경 기록상 이제 구약 시대는 사실상 막을 내린 것과 같습니다.
네. 우리는 이 단 하루 만에 구약시대에서 신약시대로 바로 넘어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지만 사실 이 두 시대 사이에는 커다란 공백기가 있죠.
네, 맞습니다. 우리는 이 기간을 신구약 중간기라고 부르는데요. 말라기 기록 이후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약 400여 년의 기간을 뜻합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고 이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인 세례 요한의 등장으로 신약시대가 시작됐죠.
하지만 성경 기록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중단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400년의 기간 동안 이 세계의 패권이 몇 차례나 바뀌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세상은 BC와 AD로 나누게 됐죠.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을 시작하는 첫 번째 책이 바로 마태복음인데요. 왜 하필 마태복음이 신약의 첫 번째 책이 됐을까요?
네, 구약 성경도 그렇고 신약 성경도 누가 어떤 기준으로 책의 순서를 배열했는지가 궁금하죠. 성경의 배열은 AD 397년에 카르타고 교회 회의에서 이 신약 성경의 목차를 오늘날과 같은 순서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신약 27권이 배열된 순서는 어떤 특별하고 일정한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신약은 사복음서와 역사서와 서신서로 나뉘고 서신서는 바울 서신과 일반 서신으로 나누는데 바울 서신 같은 경우는 연대기적인 순서가 아니라 분량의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네, 바울 서신을 연대기적으로 배열하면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갈라디아서가 가장 먼저 나와야 되죠. 하지만 분량이 많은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로마서가 제일 먼저 나오고 한 장짜리 빌레몬서가 제일 뒤에 있는 것이죠.
네, 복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서도 연대기적으로 가장 먼저 기록된 성경은 마가복음이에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이 제일 나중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배열된 것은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구약시대 이후에 이 400년의 중간기를 거치며 구약 성경을 통해 예언되었던 메시아와 예수 그리스도의 연결고리의 역할을 바로 마태복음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에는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메시아에 관한 그 기록을 인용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메시아이심을 설명해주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흔히 마태복음을 유대인을 위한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의 왕이시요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관점에서 기록되어 있다라고 바라보죠. 그래서 구약에 대한 사전 지식이 있다는 그 전제하에 족보도 기록하고 구약 성경도 많이 인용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이제 그 가교의 역할을 하는 마태복음을 우리가 읽으면서 구약에서 그토록 예언하고 기다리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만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목사님, 실례되는 질문이지만 혹시 점이나 사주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laughs> 점이나 사주는 본 적은 없고 어릴 때 친구들하고 이 장난으로 손금 정도, 제 명줄이 굉장히 길거든요.
아, 손금. 아, 오래 사시겠네요.
<laughs> 목사님은 점 쳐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저도 점은 아니고 제가 대학교 때 기숙사를 살 때 이단 연구하는 형이 있었어요.
네.
그 형이 이 사주를 볼 줄 안다고 저의 사주를 봐준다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 신학교 아니에요?
아, 맞아요. 네, 사주를 좀 공부했다고 봐주겠다고 해서 이제 한번 호기심에 봤죠.
<laughs> 네.
나온 사주가 뭐냐면 평생 결혼하지 못하고 혼자 늙어 죽을 사주라는 거예요. 그거 듣고 제가 얼마나 기분이 나빴는지 너무 한참 한 달 동안 기분이 나빴습니다.
네. 근데 아이 셋이나 있는, 그죠?
아, 그죠.
아빠.
그것 때문에 빨리 결혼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네, 목사님, 그럼 점에 대한 이야기는 왜 꺼내셨을까요?
네, 우리가 이제 통독할 본문이 바로 복음서, 즉 예수님의 탄생 스토리를 보게 될 텐데 그때 등장하는 이 동방 박사들이 바로 점성술사였습니다.
네, 한국말로는 그들이 박사라고 그냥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로는 마고이, 영어로는 마기, 즉 점성술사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닥터가 아니군요.
네, <laughs> 점성술사는 말 그대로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때문에 동쪽에서부터 범상치 않은 별을 보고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견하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왔던 것이죠.
네, 그런데 궁금한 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엄청난 사건인데 하나님은 왜 이러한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일에 하필이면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이 점성술사들을 사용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점성술을 뭐 인정해야 한다고 봐야 할까요?
네, 구약은 수많은 주술들에 대해서 비난을 하지만 점성술은 그 비난받는 주술의 항목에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점성술 자체가 별로 구약에서 다뤄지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다니엘서에서만 잠깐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 점성술에 대한 특정한 비난이 구약 성경에 안 담겨 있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점성술을 인정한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어떤 형태로든 점을 치는 행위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 수가 없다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이 점성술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에 이렇게 엮여 들어오게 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일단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이죠. 동방이란 단어는 당시에 보통 페르시아 사람들이나 바벨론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했고, 특히 바벨론에서 이 점성술이 굉장히 흥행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점성술에 능한 이방인들, 이교도들에게도 이 땅에 메시아 구원자가 왔음을 전달하고 싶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럼 하나님은 그들이 알기 쉬운 그 기존에 사용하던 소통의 방식으로 메시아가 왔음을 계시했다고 봐야겠죠.
네, 저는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이기도 하지만 온 인류를 위한 그 복음의 메시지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도 마태복음에 다뤄집니다. 예수님이 가나안 여인을 만났던 두로와 시돈 지역은요, 1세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악명 높은 도시로 여겨졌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할 도시로 그들은 여기고 있었던 그런 장소죠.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그 땅에 가셔서 가나안 여인을 만나 주십니다.
네네. 그곳에서 가나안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했고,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모욕을 주시며 시험해 보았지만 그럼에도 믿음을 보이는 그 여인 때문에 딸을 고쳐주셨죠.
네, 맞습니다. 이처럼 마태복음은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음을 다양한 각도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점성술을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허용하신다고 바라보기보다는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자가 왔음을 알려주시기 위해 이때 특별히 하나님이 점성술을 사용하셨다고 바라보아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미 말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점성술 같은 것을 의지할 필요는 없겠죠. 그저 우리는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당시 말씀을 전혀 모르던 이방인들에게만큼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이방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들에게 계시해 주셨던 것이죠. 말씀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괜히 여러분들이 점치는 것들에 기웃거리지 마시고 사주 보지 마시고 <laughs> 그저 말씀 열심히 보시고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잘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네, 자주 보지 마세요. <laughs>